자, 1024번이야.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루트의 얘가 순허수가 되도록 하는 실수 k 값의 범위를 물어봐. 맞지? 루트에 뭐를 넣었더니 얘가 뭐가 된대? 순허수가 된대. 순허수 즉 i가 나온다는 얘기지. 그러려면 안에 있는 뭐 알맹이란 i가 0보다 작아야, 맞지? 얘가 뭐 루트에 적당한 수에다가 i로 이렇게 바깥으로 나올 거 아니야. 따라서 뭐 순허수가 되겠지. 그래서 우리는 뭐 안에 있는 알맹이가 0보다 작아야 된다라는 걸 알아두면 돼. 맞지? 즉 뭐 k 플러스 1에 x의 제곱 마이너스에 k 플러스 1에 x 마이너스 1이 0보다 작아야 된다고. 맞지? 그럼 걔가 어디서 성립해야 된대? 모든 실수에서 성립해야 된대. 맞지? 그럼 여기 있는 2차 부등식이 모든 실수에서 성립하면 되겠다라고 넘겨짚으면 이게 틀려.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2차식이라는 말이 있어? 어디든 뭐 2차식이라는 말이 있어? 없잖아. 여기서 너네가 눈치를 차려야 돼. 맞지? 왜? 최고차항의 계수 앞에 문자가 들어가 있잖아. 아, 자, 봐봐. 그래서 저번에 행동 영역으로 정리했었어. 맞지? 행동 영역 적어도 맞지? 최고차항 앞에 맞지? 이 앞에 뭐가 있어? 문자가 있어. 맞지? 문자가 있을 시 반드시 뭐? 반드시 차수를 확인하라고. 확인. 지금 2차식이니까 우리가 2차 부등식 파트니까 어라? 2차 부등식 또는 뭐 2차 함수 이러한 말이 있는지 체크하라고. 있는지 맞지? 체크해보라고. 됐지? 따라서 우린 뭐 옆에 있는 이 부등식을 풀 건데, 자, 2차식이란 말이 없잖아. 따라서 우리는 케이스를 나눠야 돼. 어떻게 나눌 거냐면 뭐 k 플러스 1이 0이 아닌 경우, k 플러스 1이 0인 경우. 맞지? 그럼 k 플러스 1이 0이 아닌 경우는 원래 2차 부등식 풀지듯이 풀면 되고, k 플러스 1이 0인 경우는 뭐 대입해서 풀면 돼. 맞지? 대입해서 풀어보면 돼. 따라서 쭉 한번 풀어보자. 첫 번째, k 플러스 1이 0이 아닌 경우, 맞지? 0이 아닌 경우. 자, 위에 있는 2차식을 만족하는 게 어디여야 된대? 2차식을 만족하는 게, 아이고야, 맞지? 2차식을 만족하는 게 모든 실수여야 된대. 여기 있는 해가 뭐 모든 실수가 돼야 된대. 따라서 뭐 우리는 식을 다시 한번 적어보면 k 플러스 1의 x의 제곱 마이너스에 k 플러스 1의 x 마이너스 1이 0보다 작은 게 뭐 모든 실수가 된대. 모든 실수. 그럼 함수로 해석하려면 뭐 해야 돼? 는 y, 는 y 붙이지. 그럼 y가 왼쪽에 y가 더 작으니까 얘가 더 아래에 있는 거야. 맞지?
아래에 있는 범위가 뭐 모든 실수가 돼야 되는데 따라서 얘를 함수적으로 해석하면 여기 있는 2차 함수, 맞지? 함수가 y는 0, 즉 x축보다 아래 있는 범위가 어디? 모든 실수, 모든 실수가 어디야? 전 구간이지. 전 구간이 되도록 하는 뭐 조건을 찾아볼 거라고. 그러려면 뭐 해가 전 구간이다 라고 하는 뭐 해야 돼? 그래프 그려봐야 되지? 6개. 아래로 볼록 공 떠 있고 한 점에서 만나고 그 다음 어디? 두 점에서 만나고. 맞지? 그 다음 뭐 안 만나고 어디? 한 점에서 만나고 그 다음 어디? 두 점에서 만나고. 맞지? 각각에 대해서 최고차항의 계수가 0보다 큰 경우, 0보다 작은 경우, 판별식 D가 0보다 작다, 판별식 D가 0이다, 판별식 D가 0보다 크다, 판별식 D가 0보다 작다, 판별식 D가 0이다, 판별식 D가 0보다 크다 인 경우지. 그럼 우리가 위에서 해석한 대로 함수가 어디 있대? X축보다 어디 있대? 뭐 아래 있는 구간이 전 구간이 되는 걸 찾아볼게. 자, 아래 있는 거. 자, 일단 0보다 큰 경우를 한번 볼게. 판별식 D가 0보다 작은 경우는 뭐 아래 있는 것 자체가 존재하지가 않네. 존재하지가 않고, 판별식 D가 0인 경우도 X축 아래 있는 것 자체는 존재하지 않아. 만나는 거 하나 존재하고, 판별식 D가 0보다 큰 경우는 존재하는데 어디 있어? 존재하는데 뭐 일부 구간이지. 일부 구간이야. 전 구간이 아니지. 따라서 뭐 아니네. 따라서 뭐 0보다 큰 경우는 아예 안 돼. 자, 0보다 작은 구간이야. 0보다 작은데 뭐 판별식 D가 0보다 큰 경우는 아래 있는 거야. 아래 있는 거. 아래 있는 거. 아래 있는 건 여기하고 여기니까 뭐 일부 구간이지. 일부 구간이기 때문에 뭐 전 구간이 아니야. 판별식 D가 0인 경우는 아래 있는 거, 아래 있는 거 다 있는 거 아닌가? 만나는 점 있잖아. 그럼 얘를 제외하고, 맞지? 얘를 제외하고 다 아래 있기 때문에 얘도 뭐 전 구간이 아니야. 맞지? 따라서 우린 뭐 얘가 전 구간이 아니기 때문에 얘도 안 된다고. 따라서 뭐 판별식 D가 0보다 작은 경우만 되겠네. 맞지? 따라서 우린 뭐 최고차항이 뭐였어? 지금 k 플러스 1이지? K 플러스 1이란 i가 0보다 작아야 되고 판별식 D란 i도 0보다 작아야 된다고. 됐어? 따라서 여기서 우리가 판별식 D를 생각을 해보면 D는 얼마? 마이너스의 K 플러스 1 맞지? B의 제곱 마이너스 4의 K 플러스 1 AC 얼마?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가 되겠지. 자, 이제 D를 11 이렇게 적어봤어. D를 한번 계산을 해보면 제곱하면 플러스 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가 되고, 맞지? 전개하는 것보다 k 플러스 1이 공통이잖아. 그래서 k 플러스 1을 묶어버리면, 맞지? k 플러스 1을 묶어버리면 k 플러스 1 더하기 4가 되고, 맞지? 얘는 얼마? k 더하기 1에 k 더하기 5가 되겠네. 얘가 0보다 작지? 맞지? 따라서 k라고 하는 게 어디? 마이너스 5부터 마이너스 1까지겠네. 마이너스 1까지. 그래서 사이 범위가 이렇게 나와. 근데 얘가 전부 다가 아니라 k 플러스 1이 0보다 작아 되니까 k가 얼마? 마이너스 1보다 작은 범위에서 된다고. 맞지? 작은 범위에서 얘가 되는 거니까 동시에 여기 다 마이너스 1보다 작잖아. 따라서 뭐 우리가 구하려고 한 해가 일단 얘는 되겠지. 마이너스 5부터 마이너스 1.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우리가 뭐 k 플러스 1이라고 하는 게 두 번째로 얼마? k 플러스 1이라고 하는 게 0인 경우로 생각을 해봐야 돼. 맞지? 이항을 하면은 k가 마이너스 1이 될 거고, 따라서 k가 마이너스 1인 경우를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k가 마이너스 1인 경우를 대입을 해보면 0 곱하기 x의 제곱 더하기 0 곱하기 x 마이너스 1이 0보다 작다는 거지. 내가 x에다가 어떤 수를 넣어도 여기 계산하면 0이 나와. 0 마이너스 1이 0보다 작다라고 하는 건 어디? 항상 성립하지. 어떤 x를 넣어도 항상 성립하기 때문에 여기에 해는 뭐가 돼? 모든 실수가 되지. 그래서 모든 실수가 되기 때문에 언제? K가 마이너스 1이 돼도 성립을 한다고. 맞지? 따라서 두 조건을 한꺼번에 합쳐버리면 k라고 하는 게 얼마? 마이너스 5부터 마이너스 1보다 사이인데 어디? 마이너스 1에 등호가 들어간다고. 그래서 마이너스 5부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5부터 마이너스 1이고 마이너스 1에 등호가 들어가는 얼마? 2번이 되겠네. 됐나? 끝.